자, 다시 녹화 시작. 이번엔 진짜로 최종 보스를 깨러 갈 겁니다. 근데 이거 가는데도 개고생이야. 이거 가다가 다 물에 빠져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언제 들어도 이상한 OST. 우선은 노란 피크민 20마리랑 빨간색 80마리 데리고 가면 돼요. 아, 근데 노란색 사실 10마리만 데리고 가도 되는데 만약에 대비해서 20마리 데리고 가겠습니다. 아, 얘 5마리만 데리고 갈게요. 20마리보다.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어요. 애초에 폭탄 개수가 정해져 있어서 나머지 다 꺼내겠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어려워. 지나가는 게 저 다리에서 자꾸 애들이 빠져나가. 애들이 너무 많으면. 가자. 잘 가야 된다. 근데 많이 꽃으로 만들어놔가지고 다행이에요. 잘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안 빠지게 잘 한 겁니다. 지금 엄청 잘한 거예요. 지금 진짜. 다 왔어? 다 온 것 같다. 다 부르고요. 저 중앙을 피해서 갑시다. 여기 어차피 공간이 많거든요. 좀 줄이고 화면을. 이제 와봐. 이렇게 다 분리를, 아, 왜 이따구로 분리가 돼? 다 와봐. 여기서 노란색이랑 분리를 시켜야 돼. 와봐. 여기 다 폭탄에 들게 하고. 이쪽엔 폭탄이 있나? 아, 저쪽에도 폭탄이 있네. 우선 나중에 들고. 폭탄 이 정도면 충분하긴 해요, 사실. 아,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와. 한 마리 왔죠. 여기서 잠깐 놓고 얘를 좀 가까이 놓을게요. 문이랑 바로 때려야 되거든요. 나오자마자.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겁나 커요. 황제, 얘가 뭐더라? 황제 차피. 우선 얘가 날 봐야 됩니다. 던져. 됐다. 이런 폭탄을 먹은 겁니다. 아, 우선 대충 이 정도만 데려가고 던져. 왜 이렇게 못 던져? 빨리 죽여야 돼. 진짜 죽이기가 힘들어서 빨리 와, 와, 와. 돌아와, 돌아와. 오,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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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우선은 한 마리 죽은 것 같고 한 마리 저기 붙어 있거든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또 데려오고. 날 봐. 날 보라고. 아니, 왜 뒤돌아봐. 날 봐. 제발 날 봐줘. 던져. 그 다음에 이렇게 부릅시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됐다. 우선 노란색이 될 것 같진 않으니까 우선 빨간색만 빨리 붙이고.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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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돌아와. 그래서 우선 여기까지 도망칠 수 있어. 됐고, 빨리 와, 빨리. 죽고 싶어? 이제 다시 폭탄을 또 던집시다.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해야 돼요. 얘는 이거밖에 답이 없어가지고 얘는. 날 봐. 던져. 이렇게 한 다음에 구르고 다 던지고. 진짜 오래 걸려. 이게 얘가 체력이 진짜 많아요, 보면은. 다시 와. 죽었어. 좀 많이 죽었네. 아, 됐다. 근데 이 정도면 아직 그래도 양호하게 죽은 편이야. 혀 내밀어. 혀 내밀라고. 아니, 뒤돌아보지 말고 혀를 내밀어, 제발. 날 봐. 날 봐줘. 날 봐주라고. 혀를 내밀어줘. 나한테 다가와, 다가와. 됐어, 됐어. 가자. 위는 더 쉬워요. 위는 이게 더 멀리서 찾을 수 있어서 애들을 더 멀리서 이렇게 부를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어려워요, 게임큐브는. 이게 정해져 있어서 거리가. 이제 부릅시다. 안 죽었죠? 이번에 안 죽었고. 따라와. 잠깐만, 아, 야, 야, 불러, 불러. 아, 버렸어. 씨, 폭탄 버렸다. 다시 와. 아유, 쟤 자꾸 왜 뒤로 가냐, 근데. 던지고 바로 부릅시다. 공격, 공격. 그래서 절반 정도 달게 했죠. 아직 한참 멀었지만. 위 버전은 확실히 더 쉬운 것 같아. 위가 더 체력이 적은 것 같아. 얘가 하향을 먹어서. 오, 이런. 오, 또 몇 마리 죽었어요. 근데 아직 이 정도면 괜찮아요. 괜찮은 편임. 완전 괜찮진 않지만. 뭐야, 쟤 왜 달라붙어 있어? 어쨌든 때리기 냅둡시다. 저를 보게 해야 되니까 우선. 날 봐. 던져. 불러. 부른 다음에 다시 때립시다. 빨간색으로 때려야 돼. 얘가 제일 세가지고. 그나마 제일 세가지고. 죽었나요 또? 몇 마리 죽었네. 많이 죽진 않았다. 던지고 분리하고.
아니, 그거 들어. 이거 들라고. 이제 다시 또 반복을 합니다, 계속. 이런. 망할, 망할. 아, 아니다. 그냥 얘가 폭탄에 던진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고 다시. 아, 이게 맞다. 점프 공격도 있지. 얘가 약간 표정 찡그리고 있으면 점프를 하거든요. 그것도 잘 피해야 돼. 이게 패턴을 좀 알아야 돼, 그러니까. 체력이 절반이나 달았어, 생각해보니까. 오, 또 점프한다. 피하고. 이제 혀를 부들부들 할 텐데 나를 좀 봐라. 근데 너무 안 본다, 얘가 나를. 좀 보라고, 이씨. 됐다, 됐다. 다시 다 부릅시다. 됐어, 됐어. 여기 다 주둥아리에 달라붙었냐, 애들. 다 부르고. 한 마리 죽었네. 분리시키고. 아, 그거 근데 맞으면 안 되긴 했는데 약간 위험해졌네, 맞아가지고. 날 봐. 또 이제 빡치는 표정 짓겠지? 오, 빡치는 표정. 저한테 날라오고 있어요. 던지고 눌러. 됐어, 죽어. 망할. 야, 이거 폭탄 데미지도 있네, 나? 이건 처음 알았다. 폭탄 데미지가 있는구나. 내 피크민도 죽었어, 그 덕분에. 씨. 빨리 뜁시다. 쟤들은 죽을 것 같고. 체력이 없어. 이씨, 큰일 났네. 이거 좀 폭탄 터지고 나서 좀 이따 가야겠다. 이게 터지는 데미지를 받는구나, 내가. 이건 몰랐어요. 그건 저도 처음 알아서. 빡치는 표정. 빡치는 표정 안 지었네? 그냥 던져, 그럼. 아, 뭐야, 잘못 던졌어. 아, 이런 망할. 폭탄 내려놨어. 다시. 진짜 근데 위험하네요. 체력이 없어요, 제가 지금. 다시 날 보길 기도해야지 뭐. 빡치는 표정? 빡치는 표정. 피하고. 혀 부들부들. 빨리 혀 부들부들 대. 근데 진짜 얘 너무 잡기 힘들다. 오, 이런. 한 번 더 뛴다. 빨리 피하고. 아, 혀 부들부들 좀 하라고. 왜 이렇게 안 해? 얘는 아마, 야, 그리고 뒤에서 때릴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 번도 시도를 안 해봐서. 그리고 시도를 해보기 싫어요. 내가 죽을까봐. 야, 이쪽을 좀 봐라. 아니, 저 짓을 몇 번 하는 거야, 쟤?
오, 진짜. 오, 얘 어디까지 오는 거야? 왜 이렇게 가까이 와? 방금 그거는 처음 봤는데. 시간이 없어, 빨리. 아, 아니다. 이거 그냥 내가 얘 눈앞에 가야겠다. 시간이 너무 없어서. 아니, 왜 자꾸 얘. 아니, 아니, 그만 뛰라고. 몇 번을 뛰는 거야? 혀 부들부들해. 아니, 아니, 그만 뛰고 혀 부들부들을 해. 제발. 아니, 아니, 얘, 잠깐만. 얘 언제까지 이 짓 하는 거야? 혀 부들부들. 이런, 잘못 던졌어, 근데. 아, 이런. 아, 너 버려, 그냥. 넌 죄야. 아, 빨리 와. 아, 이게 아까 그거 성공했었어야 했는데 잘못 던져가지고. 됐다. 아, 근데 거기가 멀어. 아니야, 죽일 수 있어. 그냥 다 들이박으면 돼, 이제. 야, 그냥 죽을 때까지 해. 죽을 때까지 때려, 니들. 그럼 이겨. 죽을 때까지 때리면 이겨, 이제. 피하고. 한 번 더 부르고. 죽였어요. 이렇게 돼지 저금통을 뱉어냅니다. 애들이 다 죽어버렸네. 이게 수가 안 맞을 텐데. 불러와야겠다. 이게 아마 40마리일 거예요. 40마리. 불러올게요, 빨리. 시간이 없네요. 빨리 불러와야 돼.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시간이 없어, 많이. 물피크민을 데리고 가겠습니다. 안전하게. 다 빼. 있는 한 다 빼. 다 빼고. 됐어, 이제. 가자. 이거 하루를 다 쓴다니까. 이게 세. 이게 위 버전은 약간 하향을 먹은 것 같은데 이때 되게 셌어요, 진짜. 다 달라붙어, 빨리. 빨리 옮겨야지. 얘들은 잠깐 이 폭탄을 어떻게 할까? 이 폭탄을 한번 처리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시간은 가겠네요. 폭탄 부르고 처형. 그 다음에 바로 부르면 살죠.
이렇게. 뭐야, 누구 빠졌어? 이제 이렇게 올리마의 저금통까지 얻고 게임이 끝납니다. 이거 얻으려고 온 거예요, 여기. 끝났습니다. 엔딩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구경하죠, 이제. 패드도 내려놓고. 이러면 자동으로 엔딩으로 가져요. 사실 배드 엔딩이랑 노멀 엔딩도 있는데 뭐 굳이 그거는 안 찍을게요, 따로. 어차피 다 해외 유튜브 보면 나와가지고 그런 건. 그 영어로 치면 다 나와. 근데 배드 엔딩은 진짜 레전드였는데. 피크민 1 배드 엔딩. 그리고 피크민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들은 다 머리카락이 적어. 다 거의 대머리 되기 직전 머리야. 그나마 많은 게 브리튼인데 걔는 여자야. 남자가 아니고. 남자는 진짜 머리가 다 없어. 이렇게 차피가 있는데 차피를 다굴 때려요. 이제 기술을 배워서 저항할 수 있단 거죠. 근데 그래봤자 물몸이어서 한 방 맞으면 뒤지는데. <laughs> 지구를 떠납니다. 이건 또 그 게임 내 그래픽이 아니고 이건 또 따로 만들어진 거야. 이게 진짜 그 피크민2 노멀 엔딩 보면 진짜 완전히 그냥 게임 그 내 이미지가 아니라 진짜 완전 일본 그 약간 그 뭐라고 하지? 호수 같은 거 찍어놨어. 그 연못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찍어놔가지고. 엔딩 봤습니다. 그래도 한국에선 아마 <laughs> 유튜브에서는 최초일 거예요. 아무도 안 올려서. 사실 그리고 피크민2를 할까 생각 중인데 피크민2는 치트를 쓸 수도 있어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내가 옛날에 그거를 딱 한 번 치트 없이 깬 적이 있는데 애초에 맨 처음 깼을 때는 에뮬로 깨지 않았으니까. 근데 치트 없이 깬 적이 있는데 진짜 너무 오래 걸려서 게임기 진짜 100번 리셋하고 그래가지고 그거는 솔직히 치트를 써야 될 것 같아, 피크민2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19일 만에 전부 다 모았습니다. 이렇게 세이브. 엔딩이 나올 거예요, 이제.
그리고 하나 더 찍을 겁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 몬스터가 2마리 있는데 그거 찍을 겁니다. 그 만날 수 있는 몬스터가 2마리 더 있어. 이게 아마 엔딩 크레딧에 나올 거예요. 그 몬스터들이. 근데 보질 못했을 거야. 내가 안 잡아가지고. 야마우치, 아, 이때 살아계셨구나. 이때는. 이 사람이 그 이제 또 이와타 사토루 전 사장. 근데 이와타 사토루도 죽었죠. 결국에. 이거 피크민2는 이와타 사토루 그 사장일 때예요 또. 왜냐하면 얘가 2001년 게임이고 피크민2가 2004년 게임인가 그러니까. UFO 디자인도 있냐? 데모. 아, 이거 피크민 광고 보면 데모야 대놓고. 그 피크민 1에 없는 장면이 너무 많아, 그 광고에. 아, 근데 데모는 또, 아, 데모가 그거구나. 그걸 말하는 거구나. 그 가만히 있었을 때 타이틀 화면에서 그 나오는 거구나. 와카이 하지메 씨. 아주 이상한 노래 만드셨어요. 특히 마지막 그거 파이널 트라이얼 노래. 오카모토 신고 어디서 들어봤는데 아닌가? 요시노리 타니모토 요시노리. 이름도 겁나 어려워. 키우치 토시카즈. 사실 근데 피크민 1보단 2가 명작이야. 근데 극혐 난이도 때문이지. 진짜 역대급으로 어려워 그 피크민 2는. 진짜 너무 양심이 없을 정도로 어렵게 만들어놔가지고. 특히 all clear는 진짜 지옥이고 그 깨는 것도 힘들어. 심지어 그 진엔딩이 있고 그 그냥 노멀 엔딩이 있는데 노멀 엔딩까지는 할만한데 그 진엔딩부터 난이도 진짜 끔찍해져가지고 씨. 깨기가 힘들어 게임을. All clear는 완전 지옥이었는데 지옥이고 요시보다 어려운 것 같아 난. 요시도 다 깨본 사람으로서. 요시 아일랜드 1이랑 DS랑 또 뭐겠지? 아, 포츠와 요시 리월드. 이제 몬스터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딱정벌레 제가 잡았죠. 잘 보면은 뭐야, 아, 뭐야, 씨. 안 보여주네 그 장면. 이게 여기 주댕이에 박히는데 그 피크민이 저 위쪽 주댕이에, 아래쪽 주댕이 말고. 다리 거미, 얘 거미일 거예요 아마. 거미인가? 뭔지 모르겠어요 얘는 정확히 그냥. 아, 망벌레. 얘가 진짜 피크민 2에서 지옥을 보여줍니다. 진짜 얘 레전드 찍어요 피크민 2에서. 내가 얘 때문에 한 게임기 5번 리셋했을 거야. 얘 있던 스테이지가 진짜 열받는, 마지막에 열받아가지고. 바로 이름 뭐야? 저거 한국 번역 됐었는데 이름을 까먹었어. 아, 이것도 몬스터예요. 이것도 몬스터로 치더라고.
아, 얘는 없어요. 이 몹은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왜 넣어놓은지 모르겠어요. 이 몹은 없어요, 근데 진짜. 얘는 있는데, 이 작은 얘들이 있는데 큰 얘밖에 없는데 저 까만 얘는 그거를 왜 만들어놨는지 모르겠어. 진짜 데모야, 딱. 데모 버전이 있었다가 그냥 삭제한 것 같아. 얘 최종 보스. 엠페러 벌블락스. 근데 차피예요, 이름은. 이름이 차피야, 근데. 얘 나중에 물 뽑는 애도 나오는데, 피크민2에서. 얘는 근데 죽이기 쉬워. 애초에 피크민2는 몹은 죽이기 쉬운 편이야. 딱 한 놈 빼고. 미친놈 때문에 피크민2의 난이도가 급상승했지. 씨. 근데 누군지 말 안 할게요. 진짜 파멸로 불러온 몹이 하나 있어, 피크민2에. 진짜 역사상 가장 어려운 보스. 얘 못 만났죠? 얘를 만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음 화에. 한 마리 더 있어요, 먹고 뭐. 얘도 원래 이런 장면 자체가 없죠. 이렇게 많이 날아다닌 적이 없던 것 같아, 그냥. 한 두 마리까지는 본 적 있는데 세 마리는 본 적 없어. 아, 얘 진짜 열받는 몹. 얘는 근데 진짜 때려놓긴 해야 되는데 때리기가 너무 힘들어, 빨라서. 그래, 때려야지 없어지는데. 아, 얘 못 봤죠? 얘 이름 마모타였나? 마모타. 얘도 볼 수 있어요, 따로. 아, 얘 진주. 아, 이렇게 원래 먹힙니다. 저는 근데 한 마리도 안 먹혔으니까 저 장면은 못 봤겠네. 진짜 잡을 때 한 마리도. 아, 그리고 여기 물맵에 없어요, 저거 조개진주. 근데 왜 여기 있는지 모르. 불시착 행성에 있고 여기 없는데. 뭐야, 방금 오류 떴었는데 약간. 뭐였지 방금? 아, 얘 죽였죠, 제가. 버섯. 왜 버섯 떼는 장면 안 보여줘? 야, 근데 버섯 떼서 이미 많이 죽었었어, 저번에. 아, 얘도 꽤 열받는 몹. 아, 얘 나중에 얘 하얀 버전이 나올 거야 아마. 얘보다 약한 게 피크민2에 나올 텐데. 피크민2는 몹 죽이긴 쉬워. 보라 피크민 때문에. 보라 피크민 진짜 사기라서. 애벌레. 얘도 근데 얘가 먹을 때 무적 타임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안 죽더라고. 얘 파리.
아, Smoky Frog. 얘 무슨 설명만 보면은 무슨 마무타의 변종이라고 막 그러던데 나도 정확히 모르겠어. 이거 마무타 나오잖아요. 아까 그 골렘의 변종이라고 막 뭐라 하는데 제가 근데 어떻게 변종이지? 얘는 나오죠. 얘는 벌베어네. 아까 그 차피는 벌블렉스고 작은 얘가 드워프인가 보네. 드워프 벌블렉스 막 그러네. Spotty 벌, 뭐 다 이름이 달라. 씨. 어차피 영어라서 잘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고유명사라서. 아, 얘도 은근 상대하기 열받는 얘야. 얘가 엄청 잘 먹어가지고 차피의 물로 진화한 버전 막 그런 거예요. 올챙이 진짜 파멸이죠. 저 개구리로 되는 얘. Yellow Woollyhog였나? 제 영어 명칭이? 저 노란색이. Yellow Woollyhog. 씨. 얘는 되게 쉽게 죽일 수 있는 얘예요. 얘는 약해가지고 개구리 그 Yellow Woolly Bug보다 훨씬 약해서 얘가 진짜 끔찍하지. 진짜 얘는 레전드를 찍었다니까 피크민에. 씨. 뭐야 이 동키콩 같은 노래. 아, 이게 왜 아까 그거 떴는지 알았다. 이게 패드가 끊어졌던 거네. 어쨌든 이렇게 해피엔드가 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끝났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이렇게 다시 패드 좀 연결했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게 지가 알아서 이게 화면이 까매질 거예요. 이렇게 까매집니다. 이렇게 피크민의 엔딩을 봤습니다. 하지만 아까 그 본 몬스터 두 마리를 다시 보기 위해서 하나 더 찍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녹화 종료 끝.